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I am not a stranger to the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dark.
예비군 영상.
Hide away, they say, 'cause we don't want your broken parts. I've learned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 Run away, they say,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 But I won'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 I know that there's a place for us, for we are glorious.
그래서 이제 조금 쉬었다가 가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When the sharpened words wanna cut me down,
자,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이제 밝았는데요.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em out. I am brave, I am bruised, I am who I'm meant to be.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토리파입니다. 네, 여러분 토리파입니다.
This is me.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토리파입니다.
긍정에너지 토리파 이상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네, 여러분 토리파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욱입니다.
안녕하세요, 토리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한 이십이 년도 요쯤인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변화의 시기였고, 그리고 되게 아팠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기를 잘 겪어내고, 어, 이제 이십오 년도가 됐는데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합격이라든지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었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으셨거든요. 근데 그 구독자분들이 요즘에는 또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은 또 어떤 어려운 환경이 처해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힘든 상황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때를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마음을 좀 바꾸기 시작을 한 거죠. 아, 그렇게 힘든 상황이 오는 것도 제 인생의 일부분이다. 그러니까 인생의 그런 힘든 상황들을 내가 무조건 이렇게 반대로만 부딪히려고만 생각을 하면은 그게 좀 더 오히려 힘들어지는 것 같고, 아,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흡수가 되도록, 아, 나의 삶의 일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조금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물론 되게 많이 힘든 상황들이 많은데, 근데 그런 것들을 아, 이것도 다 인생의 나의 경험의 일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의사들이라 해가지고 감기에 안 걸리고 병에 안 걸리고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오히려 더 정신적으로는 나약할 수 있다. 왜냐면 진료를 보다 보면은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은 그 사람들과 공감을 하고 교감을 하면서 나의 정신까지도 약간 나의 감정까지도 조금 아파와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좀 힘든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약도 먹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이제 안 되죠. 약을 먹는다고 해가지고 내 정신 상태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정신과 하는 동생 한 명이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약보다는 러닝을 많이 하라고 해요. 걷기라든지 달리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 신체에서 도파민 분비가 많이 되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stressful한 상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해소가 되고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대요. 근데 안 믿었어. 저는 그냥 누워서 그냥 잠자고 약 먹고 그냥 자고 그런 게 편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이게 일 층 밑에 지하가 있고 지하 일 층 밑에 지하 오 층까지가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한강을 좀 뛰기 시작했어요. 한강에 가서 여러 가지 이제 석양을 보면서 퇴근길에 가면은 노을이 지면서 그 지하철이 막 달리는 그런 풍경들이 있어요. 그리고 빽빽한 도로에서 자동차들이 후미등이 막 켜져 있는 그런 복잡한 그런 퇴근길을 경험을 할 수가 있는데, 멀리서 보는 우리는 되게 예쁜데 정작 저들은 길 이렇게 막혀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있을지도 몰라. 그게 또 인생인 것 같기도 해요. 저렇게 되게 막 지하철도 막 이렇게 다니고 하는데 보고 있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또 치열하게 또 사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멀리서 보면은 되게 아름답지만 가까이서 봤을 때는 좀 이제 힘든 삶도 누구나 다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때부터 러닝도 하고 몸을 움직이니까 확실히 그런 우울감들을 해소를 할 수 있는 힘들이 생기고, 내가 지금 눈앞에 무언가 한 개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제가 먹고 있던 이제 우울증 약도 끊었고, 뭐 제가 조언이라고 할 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이치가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터널이 있으면 터널을 어쨌든 누가, 누군가가 파놨을 거 아니에요. 시작을 했으면은 그 터널의 끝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터널의 끝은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대로 하다 보면은 반드시 끝은 있다. 스폰지처럼 잘 흡수를 해서 이것도 나의 삶의 일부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내 하루에 되게 짧은 하루잖아요. 그 짧은 하루에서 작은 도파민 하나라도 건지는 거, 작은 기쁨이나 작은 긍정적인 그런 마음이나 그런 것들을 하루에 한 개씩 꼭 챙기시라는 거.
그거 하나가 나중에는 삶을 버텨나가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글귀라든지 그런 것들도 많이 들으시고 읽으시고 그리고 경험하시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노력하시고 그런 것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합격하시고 나면은 힘든 거 하나도 없을 줄 알았죠? 진짜 많습니다. 앞으로 힘든 거 더 많아요. 앞으로 계속 그런 터널들이 나올 텐데 그 터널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조금 더 밝은 풍경이 맞이할 거예요. 뭐든지 뭔가의 언덕을 넘었을 때 끝은 아니다. 그리고 그 언덕을 오르고 나면은 분명히 내려가는 게 또 생기거든요. 그 내려가는 것도 나의 인생에서 한 부분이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이어져 가서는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이어져 가서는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
농구 좋아했죠? 슛. 아니요? <laughs> 잘하진 못해요. 이제 나이가 드니까 무릎이 아파요. 슬프네. 나이 먹고. 카드 있어요? 저 라면 좀 사주세요. <laughs> 카드를 안 갖고 왔어. <laughs> 제가 산 건 아니지만. 빨리 먹어요. 이건 무가당, 무가당이에요, 무가당. 음.